안녕하세요. 테크요정 비티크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4월 21일 오전 2시 올해 첫 애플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작고 우아한 디자인의 에어태그, 다양하고 화사한 색상과 눈부신 4.5K 레티나 디스플레이로 시선을 사로잡았던 24인치 아이맥, 그리고 게임 체인저로 획기적인 M1 칩, 눈부시게 빠른 5G, 12.9인치 Liquid Retina XDR 디스플레이를 갖춘 아이패드 프로 5세대가 발표되었습니다. 약 1시간 동안 진행됐지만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를 정도로 풍성하고 짜임새 있게 진행되었죠. 이벤트 초반부에 애플 CEO 팀 쿡 입에서 전혀 예상하지 못한 제품이 공개되었습니다. 바로 아이폰12 퍼플이죠. 사실 아이폰 11에서 가장 인기 있었던 컬러가 바로 퍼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기본 색상에 빠져 많은 아쉬움을 자아냈죠. 다시 부활을 하게 된 이유는 뭘까요? 그만큼 이 색상을 찾는 유저가 많았다는 얘기라고 봅니다. 폐쇄적이고 독단적이라는 비판을 받는 애플이 소비자의 니즈를 빠르게 대응해서 이와 같은 결과물을 내놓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상당히 낯설고 의외스러움을 느꼈지만 그래도 반갑게 여겨졌습니다. 아이폰이 디자인의 방점을 찍은 제품이라는 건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정교하게 가공된 후면 유리와 네모 반듯한 느낌의 새 디자인을 적용했으며 여기에 새로운 컬러가 알루미늄 평면 엣지를 더욱 아름답게 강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게 전부는 아닙니다. 원래 애플은 컬러 베리에이션, 즉 색상 다변화 전략을 취하는 것에 대해 상당히 인색했습니다. 2017년 3월 21일 에이즈 퇴치 운동의 일환으로 프로덕트 레드 컬러를 추가적으로 출시한 적이 있지만 새로운 색상보다는 특별판의 느낌이 강했습니다. 애플이 새롭고 매혹적인 퍼플 색상을 내놓은 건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며 앞으로 컬러 베리에이션 전략을 충분히 활용하겠다는 속내가 엿보입니다. 사실 아이폰 같은 경우 출시한 지 반년 이상 지나면 애플 입장에서 마땅히 판매 촉진을 할 수 있는 요인이 없었습니다. 기존 모델과 차기 모델의 반환점을 돈 시점에서 신규 색상으로 적극적인 컬러 마케팅을 펼친다는 건 상당히 의미심장한 일입니다. 실버와 space gray, rose gold는 애플의 상징과도 같은 색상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트렌디하고 스타일리시한 색상을 통해 선택권을 넓혀 소비자의 수요를 자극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애플의 컬러 마케팅은 1년 주기로 출시되는 아이폰의 판매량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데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퍼플 색상은 6.1인치 아이폰 12와 5.4인치 아이폰 12 미니에만 지원됩니다.
아쉽게도 아이폰12 프로와 아이폰12 프로 맥스에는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선택 가능한 컬러는 그래파이트, 실버, 골드, 퍼시픽 블루로 동일합니다. 아이폰12 시리즈에는 화이트, 블랙, 블루, 그린, 레드에 신규 색상인 퍼플이 추가되면서 이제 총 6가지의 옵션을 제공하게 됩니다. 가격은 기존 모델과 동일합니다. 시작 용량인 64기가 기준으로 각각 109만원, 95만원부터 시작합니다. 탄소 배출량 저감과 원가 절감을 위해 박스 패키지는 동일하게 소형화 및 경량화가 이루어집니다. 충전 케이블, 설명서, 애플 스티커를 제외한 모든 액세서리를 제공하지 않는 것이죠. 하드웨어 스펙은 동일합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최신 모바일 운영체제인 iOS 14.5로 업데이트되어 제공된다는 것입니다. 마스크를 쓰고 있을 때 애플워치로 아이폰을 잠금 해제하는 기능부터 보다 강화된 팟캐스트 앱, 검색 탭, 그리고 새로운 이모티콘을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 12는 신제품이 아닌 이미 출시된 제품이기 때문에 1차 출시 국가 같은 개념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한국, 중국, 일본, 영국, 미국 등 30개 이상의 국가에서 판매하게 되는데요. 태평양 표준시 기준으로 4월 23일 금요일 오전 5시부터 온라인 애플닷컴 또는 앱에서 사전 주문할 수 있습니다. 시차가 17시간 나기 때문에 한국 표준시 기준으로는 4월 23일 금요일 오후 10시부터 구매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프라인 매장 판매는 가로수길, 여의도에 위치한 애플스토어에서 4월 30일 금요일부터 시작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만약 퍼플 색상만을 오매불망 기다렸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사전 예약을 통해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테크 요정 뷔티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